이번 기사는 중앙아메리카의 사건입니다. 중앙아메리카는 센트로아메리카라고 해요. 기사 제목은 Honduras y Nicaragua se quedan sin luz por un problema en la red centroamericana. 여기서 apagón total, 이거 제목에 여기 나와 있는 apagón total, apagón이라고 하면은 정전을 뜻해요. 그래서 apagón total 그러면은 그냥 전체적으로 정전이 되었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그리고 제목에 quedarse sin luz 그러면은 이거는 정전이 되다 라는 뜻이에요. 그리고 red, red이라고 하면은 보통 망을 뜻하는데 여기서는 망이나 네트워크인데 여기서는 전자망을 뜻하기 때문에 전류 공급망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온두라스와 니카라과는 이 중앙아메리카의 전류 공급망의 문제로 인해서 정전이 되었다라는 뜻이에요. 그리고 se sospecha que el fallo está entre México y Guatemala. 여기서 sospechar 그러면은 추측하다 이런 뜻이고 fallo, fallo는 뭐 오류나 고장을 뜻하는데 여기서는 결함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러한 정전의 문제는 멕시코와 과테말라의 결함에서 오는 것 같다고 추측을 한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내용을 보시면 Un fallo de origen desconocido en la red eléctrica de Centroamérica generó este miércoles un apagón total en Honduras y Nicaragua, informó el ente operador del mercado eléctrico regional, con sede en San Salvador. 여기서 fallo는 아까 결함이라고 말씀드렸죠. 그리고 origen은 출처 또는 원인 뭐 이런 거라고 보시면 되고 red는 망이라고 있으니까 red eléctrica 이거 전류 공급망이에요. 그리고 generar 그러면은 발생하다, 뭐 생성하다 이런 뜻입니다. 그리고 다른 거는 여기 이거 진하게 된 Ente Operador del Mercado Eléctrico Regional 이거는 중앙아메리카에 전류를 공급하는 그 공급 회사를 뜻해요. 그리고 sede는 지점. 그래서 산살바도르 지점에 이 회사의 산살바도르 지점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 내용은 여기에 우선 주어부터 보면 원인 모를 이 결함은 이렇게 보시면 원인 모를 결함은 이번 수요일에 발생을 했고 근데 정전으로 니카라과와 온두라스의 정전으로 완벽한 정전으로 발생을 했는데 이거는 이제 이 지역 전기회사의 regional이 지역이니까 지역 전기회사의 지점인 산살바돌이 밝혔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다음 내용은 La fuente señaló en un breve comunicado que a las 13 horas 13 horas local, se presentó una falla eléctrica de magnitud regional en el sistema eléctrico centroamericano, por lo que se declaró estado de emergencia. 여기서 이러한 공식문은 여기 fuente가 보통 뭐 분수 이런 거를 뜻하기도 하는데 통신도 뜻해요. 그래서 이 여기 señaló en un breve comunicado까지 해가지고 이러한 공식문은 señaló, señalar, 가리키다 아니면 언급하다, 언급했다라고 여기서는 해석이 돼요. 현지 시간 오후 1시 시간으로 이 지역 범위의 여기 magnitud 범위 규모를 뜻해요. 지역 범위 전기 결함으로 정전이 되었다고 밝혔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por lo que, 그렇기 때문에 se declaró, declarar 그러면 선언하다. 그리고 estado de emergencia라고 하면은 비상사태. 그렇기에 비상사태를 선언했습니다. 라는 뜻입니다.